네 안녕하십니까 아, 이번에 뮤지컬 겨울나그네 한민우 역할로 찾아온 이창섭이라고 합니다 겨울나그네 어 잠깐만 어 최인호 작가님 겨울나그네 소설 원작 작가십니까 고 최인호 작가님 이시죠. 사랑일까. 아, 우리 뮤지컬 넘버입니다. 민우와 다혜가 어떤 서로 이렇게 좋아하는 감정이 싹튼 그 설렘을 표현한 노래입니다. 쉽네. 총소리 아니야. 첫사랑. 퀸트 아, 한전 아트 센터.